자, 그 다음 개념 설명할게. 이번에는 방정식의 작성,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배울 건데, 이 작성한다는 건 어떤 상황인 거냐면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요런 이 차 방정식이 있는 상황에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주어져 있어. 이때 두 근의 부호가 딱 정반대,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상태, 즉 두 근의 부호가 정반대인 상황이지. 그 두 수를 근으로서 갖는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겠다는 거야. 또는 두 근이 알파 베타인 요런 이 차 방정식이 있고, 다시 이번엔 이 두 수의 역수, 역수들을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거야. 됐지? 근데 얘 두 개를 이해하려면 방금 우리가 근찾기에서 배웠던 개념을 잠깐 이용해야 돼. 자, 그래서 근찾기에서 잠깐 배웠던 걸 복습하면, 자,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얘 둘일 때 우리가 에프 마이너스 엑스는 영의 두 근을 찾아봤지. 근데 얘는 다시 뭐였니? 여기 괄호 안에 들어있는 요 마이너스 x 이거 자체가 알파 또는 베타가 되는 x, 즉 마x 자체가 알파 또는 베타가 되는 이 x를 찾으면 됐지. 그래서 x는 마알파 또는 마베타라고 구했던 거 기억하니? 그러면 어떤 에프엑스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얘 둘의 부호가 반대인 수들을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이 바로 요거라는 거야. 에프 마이너스 엑스는 영. 됐지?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작성하게 되면은 아까도 했지만 x자리에 마이너스 x만 갖다 대입하면 되지. 그래서 요 방정식이 이젠 원래, 원래 방정식의 근의 부호가 반대인 수들을 근으로 가는 방정식이 되는 거고, 얘를 작성하게 된다면 요 에프엑스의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다 대입하면 되지. 그래서 대입을 해봤더니 얘가 생긴 게, 자, 대입하면은 요런 이 차 같은 짝수 차수는 마이너스 x가 x로 바뀌지. 그래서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 이런 꼴로 바뀌더라. 됐지? 근데 요거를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도 식은 성립이 되잖아. 그래서 여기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요런 방정식으로 바뀌게 되는데, 뭐 이 방정식이나 원래 거인 얘나 똑같은 거지 지금. 됐지? 그래서 얘를 이제 우리가 일반화시킨 거 공식처럼 외우자면, 기존 방정식의 근의 부호, 원래 기존 방정식의 근이 알파 베타일 때 그 근의 부호가 반대인 근, 즉 마알파 마베타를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은, 자, 계수의 풀마 풀마를 번갈아 가며 쓰면 된다. 그게 무슨 말이냐? 지금 기존 방정식의 근의 부호가 반대인 근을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이 얘랑 얘였지. 근데 이 두 개는 생긴 걸 보니까 원래 방정식의 요 계수들, 계수들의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를 붙여주게 되면 만들어진다는 얘기야. 보이지? 그리고 또는 얘를 마플 마플 이렇게 써도 돼. 꼭 플러스 마이너스 순이 아니라 마이너스를 먼저 붙여도 된다는 얘기야. 자, 원래 거의 계수가 이렇게 됐지, 에이비씨. 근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바꿔도 된다, 계수를. 그렇게 되면 이 두 번째 거 요식이 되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다시 이제 마지막 결론. 원래 방정식의 근의 부호가 반대인 수들을 근으로 갖는 방정식 세워라 라고 한다면 요 계수들의 부호를 플, 마, 플 붙이든 마, 플, 마를 붙이든 상관이 없다는 얘기야. 그렇게 되면 요 두 개를 근으로 갖는 방정식들이 탄생된다. 자, 예시를 들어볼까? 자, 예를 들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다고 쳐봐. 그랬을 때 마알파 마베타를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을 세워라 라고 한다면 여기 지금 계수들이 마삼, 아, 풀삼, 마이, 마일이지. 이것들의 부호에 풀, 마, 풀을 붙여주란 얘기야. 그럼 여긴 지금 플러스 삼이니까 풀풀 만나면 그대로 삼 엑스 제곱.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만나면 얘는 플러스 이 엑스로 바뀌고 플러스 마이너스 만나면 마이너스 일은 영. 요렇게 작성하면 된다는 얘기야. 반대로 쌤이 마플 마를 붙여도 된다 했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봐. 여기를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주자. 그럼 마플 만나면은 얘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풀마 만나면 그대로 마이너스 이 엑스, 그다음에 마마 만나면 플러스 일은 영이 되지. 근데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거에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얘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사실 똑같은 거긴 하다는 거야. 여기까지 됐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원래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이번엔 역수인 근을 근으로 갖는 방정식을 세워라. 네, 이것도 아까 배웠던 거 다시 복습. 근찾기에서 요거 에프엑스분의 일은 영의 두 근을 찾으라고 하면, 다시 얘기하면 요 박스, 쌤이 지금 박스 치는 요거 자체가, 이거 자체가 알파 또는 베타가 되면 성립이 됐지. 근데 그때 그 x값들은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었지. 한마디로 어떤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그들의 역수들을 근으로 갖는 식은 요렇게 생겼다는 거야. 에프엑스분의 일은 영 이렇게 생긴 거라는 거지. 그래서 얘를 쌤이 한번 식을 세워보면 얘는 뭐니? x자리에 마인, 이거 x분의 일이 대입된 거지. x 대신에 x분의 일을 다 갖다 집어넣어라. 근데 다 집어넣게 되면은 얘가 이렇게 바뀌지. 근데 얘는 아까도 말했지만 이는 이 차 방정식이 아니지. 분모에 미지수가 있는 얘는 다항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이 차 방정식으로 바꿔주려면 양변에 x제곱을 곱해버리면 된다는 얘기야. 자, 요거에 양변에 x제곱을 곱하자. 그러면 여기는 우변은 그대로 영, 좌변은 x제곱이 전개되면서 이렇게 씨엑스제곱 비엑스 플러스 a로 바뀌겠지. 자, 근데 얘를 다시 쌤이 결론을 내리면 이거야.
원래 방정식의 근에 역수인 수들을 근으로 갖는 방정식을 세우라고 하면 지금 얘 생긴 거를 봐봐. 결론으로 생긴 걸 보면은 원래 방정식의 근에 원래 방정식의 계수들이 A, B, C 순이었지. 근데 정확히 어떻게 됐어? C, B, A 순으로 바뀌어. 즉 이 순서를 뒤집으란 얘기야. 뒤집으면 C, B, A로 바뀌어버리지. 그래서 기존 방정식의 근의 역수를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 세우라고 하면 계수를 거꾸로 쓰면 된다는 얘기야. 됐니? 자, 그럼 요것도 한번 예시 들어보자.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의 근을 알파 베타라 했을 때 이들의 역수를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 세워라 라고 하면 빠르게 하면 계수들이 이, 마, 삼, 사지. 이걸 뒤집어. 그 상태에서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얘기야. 자, 됐지?